고등학교 1학년 비상 영어 교과서 이제 2학기 시작으로 5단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단원 본문 제목부터 한번 바로 들으면서 해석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Amazing Story of the 33, Alone in the Dark.
자, Amazing Story. 아주 놀라운 이야기. 무엇의 놀라운 이야기냐? 33명의 놀라운 이야기. 자, 여기서 뭐 33이라는 숫자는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이 이야기에서는 사람들을 구조하는 이야기여서 3, 뭐 33명의 이야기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Alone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나 홀로라는 뜻인데 여기서의 alone은 이제 뭐 고립 이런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On October 13th, 2010, 33 Chilean miners who had been buried inside the San Jose mine for 69 days were finally rescued.
날짜 앞에는 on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하죠. October는 10월 달이고요. 2010년 10월 13일에 33명의 칠레인 miner들이요. Miner는 광부가 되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mine까지가 광산이라는 뜻이니까요. 광산에서 일하는 사람들 해서 광부가 되겠습니다. 칠레 광부들인데 관계대명사로 수식해주고 있네요. 묻혀 있었던 안쪽에 산호세 광산에 묻혀 있던 그 광부들 69일 동안요. 그들은요. 마침내 rescue는 구조하다라는 뜻인데 여기 be 플러스 pp가 쓰이면서 구조되다 라고 수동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구조가 되었습니다.
It was a triumph of engineering and a victory of faith.
그것은 승리였습니다. 무엇의 승리였냐면은 engineering 하면은 기계공학. 우리 그냥 뭐 엔지니어링이라고 하죠. 엔지니어링, 기계공학의 승리였으며 자, 똑같은 단어가 또 나왔네요. 자, 같은 의미를 가진 다른 단어. 동의어가 있다면 영어에서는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똑같은 단어를 쓰는 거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다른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승리였습니다. 무엇의 승리였냐? Faith는 신앙이라는 뜻도 있고요. 신념이라는 뜻도 가능합니다.
The miners locked in below did not give up in the dark, nor did their families above ground surrender to despair.
광부들은요, 어떤 광부들이냐? 아래쪽에 잠겨 있었던, 자, locked in 하면은 갇히다라는 뜻이에요.
아래쪽에 갇혀 있었던 광부들은요, did not give up. 자, 포기하지 않았고요. 어둠 속에서. 또, 자, nor는 뭐뭐도 안 했다라는 부정적인 의미죠. 그들의 가족도, 어디 있는 가족? 땅 위에 있는 그들의 가족도 surrender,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에? despair, 절망이라는 뜻이죠. 절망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On August 5th, 2010, at around lunch break, miners digging for copper and gold started to feel vibrations in the earth.
자, 날짜 앞에 on 다시 사용되었네요. 8월 5일, 2010년 8월 5일 점심시간, 점심 브레이크쯤에 광부들은요, 어떤 광부들이냐? 여기 ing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부분이죠. 구리와 금을 발굴하고 있던 광부들은요, 시작했습니다. 느끼기를요. 무엇을 느끼느냐? Vibration, 진동을요. In the earth, 땅에서 진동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Almost immediately after the vibrations began, they heard a sudden huge explosion, and the whole mine filled up with dust and rock.
Almost immediately, 거의 즉시죠. 뭐한 후에, 그 vibration, 진동이 시작된 거의 직후에 그들은 heard, 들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커다란 explosion, 폭발이라는 뜻이죠. 폭발을요. 그리고 모든 전체 광산은요, filled up with, 가득 찼습니다. 먼지랑 바위들로요.
A massive piece of the nearby mountain had broken off, burying almost all the layers of the mine.
Massive는 거대한이라는 뜻이고, 자, 거대한 조각, 근처 산에 있는 거대한 조각이 broken off, 무너져 내려서요. 무너지다. 콤마 ing 그 분사 구문 우리 많이 쓰는 거죠. 뭐뭐 하면서, 묻어버리면서 무엇을요? 거의 모든 층을, 그 광산의 거의 모든 층을 묻어버리면서 근처 산에 거대한 조각이 무너졌습니다.
For 17 days after the initial collapse, there was no word on their fate.
17일 동안 뭐 후에, 최초 붕괴 17일 동안은, 최초 붕괴 후 17일 동안은 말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fate, 운명에 대한 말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As the days passed, Chileans grew increasingly uncertain that any of the miners had survived.
자, as가 뭐뭐 함에 따라라는 의미로 쓰였네요. 날들이 지나감에 따라 칠레인들은요, 점점 더 uncertain, 불확실한이란 뜻이죠. 점점 더 불확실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에 불확실하냐? 어떤 광부들이라도 had survived, 살아남았다라는 것에 불확실하게 되었습니다.
A small exploratory hole was drilled on August 22nd, and the camera captured a message that said, "We are still alive."
작은 exploratory 하면은 탐사, 탐사하는 구멍이 드릴로 뚫어졌고요. 8월 22일에. 자, 날짜 앞에 on 쓰는 거 다시 챙겨두시고 그리고 카메라가 캡처했습니다. 포착했습니다. 메시지를요. 어떤 메시지냐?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다.
It was the first sign of hope.
자, 그것이요. 첫 번째 표시였습니다. 희망의 첫 번째 표시였습니다.
Soon, a video camera was sent down 700 meters deep and captured the first images of the miners, all clearly in good health.
곧 비디오 카메라가요, 보내졌습니다. 700m 아래로요. 그리고 포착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요. 그 광부들의. 그리고 그 사람들은 모두 clearly, 명확히 좋은 건강 상태에 있었습니다.
The discovery sparked joyful celebrations nationwide, and rescue efforts gave a light of hope that the miners could be saved.
그 발견은요, spark, 불꽃을 일으켰습니다. 기쁜 축하를요, nationwide, 전국적으로. 그리고 구조 노력은요, 구조 노력은 빛을 주었습니다. 희망의 빛을요. 어떤 희망의 빛이냐? 그 광부들이 구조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The miners were lucky to have an air tunnel that allowed enough fresh air to reach them.
자, 그 광부들은요, 운이 좋았습니다. 가지고 있을 만큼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공기 터널을요. 어떤 공기 터널인지 또 관계대명사가 설명해주고 있네요. allow, 허락하다, 허용하다라는 뜻이죠. 충분한 신선한 공기를 그들에게 도달하도록 허용해주는 이 공기 터널을 가지고 있었고요.
They also had broken trucks from which they could charge the batteries of their headlamps.
그들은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장난 트럭을요. 자, 이 고장난 트럭에서 그들은 charge, 충전을 할 수 있었어요. 배터리를요. 무엇에 대한 배터리냐? 머리, 헤드램프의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고장난 자동차도 있었습니다.
In addition, they were able to drink water from storage tanks nearby.
In addition 중요한 숙어죠. 게다가 그들은 자, be able to 하면은 뭐뭐 할 수 있다 라고 해서 can하고 똑같은 의미죠. 여기는 과거니까 could라고 해놓겠습니다. 그들은 마실 수 있었습니다. 물을요. 어디로부터? Storage tank, 물탱크, 저장 탱크로부터요. 근처에 있는.
Until the tunnel to deliver food and medicine was operational, food was the most critical issue in the shelter.
자, until 뭐까지는 이라는 뜻입니다. 터널까지는, 터널이 작동될 때까지는 여기가 되겠네요. 어떤 터널이냐면은 음식하고 이제 의약품을 배달할 터널이 작동하기 전까지는 이 음식이 가장 critical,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 피난처에서요. Shelter에서.
They only had enough food for 2 days.
그들은 오직 가지고 있었습니다. 충분한 음식을요. 이틀간의 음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For 18 days, each person had to live on two spoonfuls of tuna, a mouthful of milk, bits of crackers, and a bite of canned fruit every other day.
18일 동안 각각의 사람들은요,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두 숟가락의 tuna, 참치와 그 다음에 mouthful, 한 모금, 우유 한 모금, 그 다음에 크래커 한 조각, 그 다음에 한 입, 그 통조림 과일 한 입을 every other day니까요. 하루 걸러 하루, 이틀에 한 번씩 먹었어야 했습니다.
Another factor which bothered the miners severely was the high heat and humidity of the shelter.
자, 다른 요인, 어떤 다른 요인이냐? Bother 괴롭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여기 또 관계대명사가 앞에서 수식해주고 있고요. 그 광부들을 아주 극심하게 괴롭혔던 또 다른 요인은요. 높은 열과 humidity, 습도, 그 피난처의 높은 열과 습도였습니다.
Each miner had lost an average of 8 kilograms by the time they were rescued.
자, 각각의 광부들은요, 잃었습니다. 평균 8kg을요. 뭐 할 때쯤에, 그들이 구조될 때쯤에는 8kg 정도가 빠졌습니다. 평균적으로.
The miners united as a group soon after the collapse.
그 광부들은요, united 하나로 모였습니다. 그룹으로요. Soon after 하면은 얼마 안 돼요라는 뜻이에요. 그 붕괴가 있은 후 얼마 안 돼서 그룹으로 모였습니다.
They organized themselves into a society where each person had one vote.
그들은 조직을 했습니다. 그들 스스로 한 사회, 지역 사회를 조직을 했습니다. 자, 거기서 그들은 각각의 사람은 한 번의 vote, 투표를 할 수 있었습니다.
They all knew that if their social structure broke down, their problems would become more serious, and did what they could do best.
그들은 모두 알았습니다. 자, 이 문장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기 and를 앞뒤로 이제 두 가지가 연결되는 병렬 구조를 찾아내셔야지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 and가 앞에 있는 knew와 요 did를 받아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두 알았고, 자, 안 것은 여기 있는 내용, 그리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첫 부분 먼저 보겠습니다. 무엇을 알았냐면은 만약 사회 구조가 broke down, 붕괴된다면 그들의 문제는 더 심각해질 거라는 것을 알았고, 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요. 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nd를 앞뒤로 두고 있는 이 병렬 구조는 이것이 무엇을 연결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찾으셔야 해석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For example, Jose Enriquez, a religious man, tried to keep morale up, and Yoni Barrios, who had had some medical training, helped other miners with their health problems.
자, 예를 들어서 호세 엔리퀘스라는 사람인데 그 종교적인 신앙심이 강한 이 사람은요, 노력했습니다. Morale 하면은 사기라는 뜻이에요. 그 팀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했고요. 그 다음에 요니 바리오스라는 사람, medical 그 의학 훈련을 받았었던 이 사람은요, 도와주었습니다. 다른 광부들을요, 뭐와 함께 그 건강 문제를 도와주었습니다.
On October 9th, a rescue hole was finally drilled through to the miners in their shelter.
10월 9일에 구조하는 구멍이요, 마침내 drill 뚫렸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Drill through가 무엇 무엇에 뚫리다라는 뜻이네요. 어디로? 그 광부들에게로 그들의 피난처로 뚫렸습니다.
It created a tunnel large enough to lift them one by one.
그것은 만들었습니다. 터널을요. 자, 뭐 하기에 충분한, 들어올리기에 충분한 그들을요. One by one, 한 명씩 들어올리기 충분한 만큼의 구멍이 뚫렸습니다.
For this purpose, a specially designed capsule was built.
목적이라는 뜻, purpose죠. 자, 이 목적으로 특별히 디자인된 캡슐이요, 만들어졌습니다. 이 캡슐에 대한 내용은 그 read more에서 다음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겁니다.
More than 1,400 news reporters from all over the world, together with the family members of the miners, gathered to watch the rescue process.
More than, 뭐뭐 이상이란 뜻이죠. 1,400명의 이상의 뉴스 기자들, 전 세계에서 온 뉴스 기자들이 그들의 가족들과 함께, 그 광부의 가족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보기 위해서 그 구조 과정을요.
On October 12th, the first rescue worker was sent downward to the miners, who greeted him with nervous relief.
10월 12일에 첫 번째 rescue worker, 구조대원이요, 보내졌습니다. 밑으로요. 광부들에게. 자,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나왔네요. 그러면은 그냥 이어서 그리고 그들은 그를 맞이했습니다. 무엇과 함께? 긴장스러운 relief, 안도와 함께.
Soon, the first trapped miner was raised to the surface.
곧 첫 번째로 첫 번째 갇혀져 있는 광부가 raised, 들어 올려졌습니다. 어디로요? Surface, 표면으로. 땅이 되겠죠. 자, surface 표면이라는 뜻도 가능하지만 땅, 지상이라는 뜻도 되겠습니다.
One by one, the miners were brought up in the capsule to see the sunlight.
One by one, 하나씩 그 광부들은요, brought up, 들어 올려졌습니다. 캡슐로요. 뭐를 보기 위해서? 햇빛을 보기 위해서.
Upon leaving the capsule, each miner was enthusiastically greeted, but they could not see their families right away.
Upon ing 또는 on ing, 이것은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입니다. 캡슐을 떠나자마자 각각의 광부들은요. 자, 각각의 광부들은 enthusiastically, 열정적으로 라는 뜻이에요.
열정적으로 환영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each라는 단어는 항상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was 단수 동사를 써줘야 된다는 거 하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의 가족을 right away 즉시 볼 수는 없었습니다.
They had been trapped for so long that their first priority was to get medical attention.
그들은 갇혀 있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그래서 그들의 첫 번째 priority, 우선순위라는 뜻이죠. 그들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medical attention, 의학 치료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Luis Urzua, who had taken a major role as a democratic leader while underground, was the last one to come up to the surface on October 13th.
자, 루이즈 우르자 주아라는 사람인데 여기 콤마 콤마로 누구인지 설명해주고 있네요. 그 중요한 역할, 이 민주적인 지도자의 역할을 했던 땅에 있는 동안 이 사람이 마지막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온 땅으로 나온 10월 13일에.
The 69 days during which we tried so hard were not useless.
69일인데 어떤 69일이냐 관계사로 설명하고 있네요. 우리가 열심히 그 노력했었던 날들은 useless, 쓸모없지 않았습니다.
We wanted to live for our families, and that was the greatest thing, Urzua said to the Chilean people after his rescue.
자, 우리는 원했습니다. 살기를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라고 우르주아는 칠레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구조 후에.
Then, the rescuers and the rescued began singing the Chilean national anthem with the thousands of joyous people who came to support the operation, celebrating the heroics and the humanity of all those involved.
자, 그리고 나서 그 구조자들과 그리고 구조된 사람들은요. 자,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은 뭐뭐 한 사람들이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는 형용사 한 people. 그래서 the wise 하면은 wise people이고 the old 하면은 old people. The rescuer 하면은 이제 구조를 한 사람들이고요. The rescued 하면 구조된 사람들은요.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칠레의 국가를요. 누구와 함께? 이제 기쁜 사람들, 수천 명의 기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냐? 관계사 계속 설명하고 있죠.
그 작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온 사람들과 함께요. 컴마 ing 또 나왔네요. 관계, 그 분사구문. 축하하면서 영웅심과 그다음에 humanity 인류애를 모든 이제 관련된 사람들과 축하하면서 칠레 국가를 불렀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5단원 본문 살펴보았고 5단원의 뒤에 있는 그 read more 부분은 다음 영상으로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